아, 탕수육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탕수육 먹자. 자.
미쳤나봐!
미쳤나봐! 소스를 부으면 어떡해? 찍어 먹어야지!
아, 빨리 가서 다시 시켜!
탕수육은 부엌인데.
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거 실화냐의 김기열입니다. 오늘의 주제는요, 탕수육 과연 어떻게 먹는 게 올바르게 먹는 방법인가? 부어서 먹어야 되나 소스를 찍어 먹어야 되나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두 분께서는 찍어서 먹는 게 맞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땡! 틀렸습니다. <laughs> 탕수육 먹을 줄 모르시네. 여러분, 탕수육은 소스를 부어서 먹는 게 올바르게 먹는 방법입니다.
김기열 씨야말로 정말 먹을 줄 모르시네. 탕수육이 중국 요리잖아요. 같은 중국 요리인 짜장면 시킬 때 짜장 소스랑 면이랑 어떻게 와요?
부어서 오죠?
그쵸?
네.
부어서 먹는 거니까 부어서 오잖아요. 탕수육도 부어 먹는 걸 쓰면 소스가 부어서 와야지 왜 따로 왔겠어요? 찍어 먹으라는 거지.
그렇지.
맞죠?
어.
자, 짜장 예로 드셨으니까 저도 짜장을 똑같이 예로 들어볼게요. 자, 간짜장 시키면 면과 짜장 소스가 따로 오죠?
네.
그렇죠? 자, 박소영 씨 말대로라면 면을 찍어가지고 이렇게 먹어야 되겠네?
아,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부어 먹어야 되죠? 그러니까 소스도 여기다 이렇게 부어서 먹어야 됩니다. 미리 부어놔야 이 소스가 고기에 스며들어가지고 촉촉함이 살아있어요, 고기에. 아, 이거 못하면서.
아, 소스를 부어야 고기가 촉촉해진다.
그럼.
아, 저 그럼 김기열 씨, 아이고, 이거 초밥 좀 드셔보실래요? 아, 소스.
줘봐.
아이고, 맛있겠다. 말대로 한번 드셔보세요. 드셔보세요.
아니, 빨리 진짜 드셔보세요.
어머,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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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진짜. 아! 와, 와, 독하다.
와, 진짜 이거 이기려고, 와.
독하다, 독해. 아이고, 대단하다.
어머, 새끼는 것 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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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머머머, 와.
아, 내 말이 맞죠, 여러분?
목표 그냥.
그죠? 오늘 오신 관객 여러분 중에 탕수육 소스 부어 먹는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이거 먹을 줄 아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잖아.
그럼 여기 오신 분들 중에 찍어 드시는 분. 어머!
야, 그렇지, 그렇지.
어머, 그렇지! 바로 이거예요! 봤지?
아우, 참.
완벽히 이겼잖아.
그럼.
이거 다 찍어 먹잖아, 이거, 이 사람들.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어?
여러분들 다 잘못 먹고 계신 거예요, 지금. 혹시 이분들 이것 때문에 그러나?
뭔데?
소스를 탕수육에 부어 먹으면 그 다음날 얼굴이 부어서? 그런 게 아닐까? 웃었잖아, 웃었잖아, 웃었잖아. 웃었어, 여기 웃었어,
와, 우와,
와우!
여기 웃었어, 여기
와,
와우!
웃었어, 웃었어.
와. 저 김기열 씨 개그부터 숙성시키세요.
와! 아니, 고기를 재울 게 아니라 김기열 씨를 재웁시다.
그래.
팍!
뭔 소리야?
계속 주무세요!
여러분, 아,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이거 한번 생각해보세요. 이 탕수육을, 네? 소스 찍어서 먹었어.
응.
또 찍어서 먹었어.
배고픈가?
이게 탕수육입니까? 칭수육이지? 자, 두 분과 더 이상 얘기가 안 통하기 때문에 이쯤에서 탕수육 부먹인가 찍먹인가 직접 현장에서 발로 뛰고 오신 양선일 리포터를 한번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개그맨 양선일입니다. 제가 김기열 씨를 대신해서 명동에 직접 나가 부먹 찍먹에 대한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아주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25%가 부먹, 나머지 25%가 찍먹, 그리고 나머지 50%의 사람들이 아주 공통된 의견을 내주셨습니다.
네, 과반수 의견은 뭐죠?
과반수의 의견은 김기열 노잼. 아주 명확한.
이거를 왜 조사해? 왜 조사해? 나가세요, 나가세요, 나가세요. 쓸데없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와, 김기열 씨 축하드립니다. 와. 아니, 지지율 50%면 대선 나가셔도 돼요.
아, 그런 얘기를 하지 마. 왜 그런 얘기를 해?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탕수육 소스 과연 부먹이냐 찍먹이냐 이 논란을 종식시킬 아주 특별한 분에게 제가 자문을 한번 구해봤습니다. 자, 영상이 준비가 돼 있는데요. 자, 그러면 영상을 함께 보겠습니다. 부먹이야 찍먹이야. 확실히 말씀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이연복 셰프입니다. 탕수육이 부먹이냐 찍먹이냐 참 말이 많은데요. 오늘은 제가 확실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탕수육은 제가 한 게 제일 맛있습니다.
지금까지 이거 실화냐였습니다. 고맙습니다.